안녕하세요. 워너드림입니다. 오늘 반가운 소식이 나왔죠? 네, 10월부터 캐나다 입국할 때 COVID 관련 제한 요건들이 다 철회된다고 합니다. 정말 기쁜 소식입니다. 캐나다 들어가시는 거 준비하시는 분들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실 것 같아요. 올 3월에 저희 가족이 캐나다에 들어갔을 때만 해도 코로나 검사도 받아야 됐고 또 출국하면서도 검사를 받았어야 됐고 그래서 코로나 검사 비용만으로 거의 100여만 원에 가까운 비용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비용만 문제였습니까? 아니죠. 예약해야지, 가서 검사 받아야지, 검사 결과 나오는 데까지 또 기다려야지. 그 스트레스가 정말 두 번 다시 경험하고 싶지 않은 그런 번거로움과 솔직히 짜증나는 거죠. 네, 굉장히 성가셨습니다. 근데 이제 더 이상 그런 과정들을 겪지 않아도 된다고 하니 저 또한 마음이 굉장히 가벼워집니다. 심지어는 저희 가족은 밴쿠버에서 코로나 검사를 받고 입국했는데도 불구하고 랜덤 검사까지 또 걸려가지고 <laughs> 환승해야 되는데 정말 달려야 됐어요. 달려야. 그게 그런 경험은 솔직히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경험도 해봐서 좋은 경험이 있고 하지 않아도 되는 경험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인생을 살면서. 근데 <laughs> 네, 그냥 지금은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왜 랜덤으로 걸리는데 하필 우리야? <laughs> 네, 그런 짜증도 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어쨌든 좋은 소식이니까요. 네, 캐나다 입국 준비하시는 분들 잘 준비하셔서 캐나다에서 즐겁게 생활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